알려주고 가족한테 알려줘서 똑같이 썼다고 가정을 할게요. 일부러 뭐 해야 되는 게 아니라 그냥 하나하나 바꿔 썼다고 할게요. 그러면 우리는 20만 포인트일 때 3%에 해당하는 캐시백을 받아요. 그래서 6,000원, 6,000원 받아가고 이분도 나 때문에 이 수입이, 이 매출이 일어난 거잖아요. 본사에서, 회사에서 봤을 때는. 그러면 60, 60, 60, 20, 20, 20, 그럼 6%에 해당하죠. 그러면은 이분들 둘 빼주면 어떻게 돼요? 24,000원이 돼요. 그럼 이분은 이분 통해서 이분을 또 알게 된 거고 다 이분 통해서 다 한 거잖아요. 본사 회사에서는 이 네트워크 모든 거를 내가 이분을 모를 수 있죠. 그런데도 회사에서는 다 나의 매출로 인정을 해줘요. 그게 정말 대단한 거거든요. 그럼 20, 20, 20, 80만 PV일 땐 6%에 해당하니까 여기 그룹에 있는 분들을 빼주면은 12,000원이 돼요. 다 처음에 S가 다 포인트가 많을 거라고 생각해요. 근데 그게 아닌 거죠. 내가 더 많아요. 이건 뭐냐면 선착순이 아니라 노력순이라는 거예요. 밖에서는 선착순이라고 그러죠. 그래서 빨리 하라고 하고 뭐 하라고 하고 막 그런 얘기들 해요. 그럼 늦게 태어난 애는 어? 그쵸? 공평해요. 누구에게나. 내가 나중에 만약에 이 B가 4명한테 알려줘요. 누가 더 포인트가 많을까요? 보너스가. B가 많겠죠. 그 중에 하나가 6명한테 알려주면 그분 또 많겠죠. 그런 거예요. 그걸 이해하시면 아, 내가 더 열심히 노력하는 순서대로 이게 되는 거구나. 역전이 가능하구나. 근데 우리가 그 24,000원 하려고 사업이라고 하진 않잖아요. 아까 말한 것처럼 조금씩 조금씩 이게 사람들이 늘어나면 이러한 그룹들이 생겨요. 청정기 프로모션 하셨나 봐요, 이분. <laughs> 100만 PV 하셨다고 할게요. 안 해도 상관없어요. 안 한 것도 있다 나와요. 그러면 400만일 때는 15% 해갖고 60만 원. 300만일 때는 15% 36만 원, 200만일 때는 9% 18만 원, 100만 PV일 때는 6%에서 6만 원. 전체는 21%, 1000만 PV일 때는 21%거든요. 그럼 여기서 이분들을 다 빼줘. 그리고 본인이 100만 PV에 대한 21%까지도 받아가요. 한 번에 이해가 안 되실 수 있어요. 괜찮아요? 그러면 111만 원을 내가 통장에 받게 돼요. 암웨이는 BV와 PV가 있어요. BV는 카탈로그에 보면 이렇게 나와 있거든요. 1.154. 저 금액은 한 170, 60 정도 돼요. 근데 내가 청정기 안 쓰고 제품들이 다 남아있어. 그럴 수 있죠. 근데 이번 달 안 쓸 수도 있죠. 근데 내가 치약을 다 썼다고 해서 그 사람들도 치약을 다, 그러니까 내가 다 남아있다고 해서 그분들도 치약이 다 남아있지 않을 수 있잖아요. 쓸 수도 있고 다른 제품도 쓸 수도 있죠. 그러면 어떻게 되냐면 나는 하나도 쓰지 않았는데도 90만 원, 한 100, 한 3, 40만 원 정도의 인세적인 수입이 나한테 들어와요. 오피스텔 하나의 월세가 얼마죠 보통?
50만 원 정도? 좀 저렴한 거는? 그럼 50만 원짜리 오피스텔 2개 정도 있는 거예요. 5, 60만 원짜리. 그런 거 하나 있으면 너무 좋겠죠. 막 지나가다 보면 노후 대책, 뭐 오피스텔, 뭐 막 이런 거 하고 싶잖아요. 근데 막 통장에 내가 빵이야. 이번 달 카드값도 어떻게 될지 몰라. 막 이러잖아요. 아무것도 없이 나의 정보와 노력만으로, 시간만으로 이렇게 이러한 수입을 만들 수 있다는 거예요. 암웨이 사업은 남을 얼마나 성공시켰냐에 따라서 달라져요. 그래서 아까 이런 분들을 한 번 하면 SP고요. 세 번 하면 플래티늄, 여섯 번 하면, 세 번 하면 GP, 여섯 번 하면 플래티늄이라고 하거든요. 이런 분들이 몇 명을 성공시켰냐에 따라서 내 핀이 달라져요. 근데 아까 말씀드린 암웨이 이 수입은 매달 평생 증가 상속이 된다고 했잖아요. 근데 그 수입이 왜 그러냐면 생필품이고 재구매고 회원이 증가하고 신상품이 늘기 때문에 이번 달도 보니까 신상품이 또 늘었더라고요. 잘 이렇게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내 제품이 늘어난다는 거. 그래서 새 그룹을 독립시키면요, 에메랄드라고 그래요. 플러스 마이너스 한 5천이면 요즘 싸요. 저렴한 거요. 거의 한 6천에서 8천 이상 된대요. 파운더스 에메랄드는 연 1억이라고 하고 다이아몬드는 1억 5천 정도 된다고 하고 얼마나 많이 성공시켰냐에 따라서 달라져요. 이런 부분은 세미나에 오시면요, 1시간 동안 엄청 자세하게 알려주시거든요. 지금 이걸로 결정하실 문제도 아니고 이걸 통해서 이해 못하신다고 해서 아, 난 역시 수학을 못해 이렇게 <laughs> 하실 필요 없으세요. 다음에 세미나 때 오셔서 한번 자세히 한번 들어보시면 되고요. 암웨이는 윤리적인 보너스입니다. 노력순이라고 아까 말씀드렸고요. 나의 수입은 스폰서가 없어도 그 수입을 똑같이 받아가요. 계산을 한번 해보시면 돼요. 자가소비만 해도 윈윈이 되고요. 암웨이 사업은 자본 없이, 시간 구애 없이, 능력 없이, 학력 필요 없고요. 사무실 필요 없고요. 직원 필요 없고요. 리스크 없어요. 그때 제가 이영건 박사님 그 CD 앞전에 들었다고 했잖아요. 그분께서 추천해주는 하나의 직업이 있었어요. 이 세컨 잡으로 할 수 있는, 이거를 모두 할 수 있는 거. 아울러서 내가 선택할 수 있는 직업. 뭐라고 하시는지 알아요? 응? 대리운전. <laughs> 대리운전이 자본 구애 없이 저녁 시간에 내가 일하면서 저녁에 할 수 있잖아요. 능력 필요 없고 운전만 하면 되고, 아, 운전해야 되는구나. 학력 필요 없고 사무실 필요 없고 직원 필요 없고 리스크 없고. 지금 너무 많아서 문제죠. 그때 추천해 주셨던 것이 대리운전이었어요. 전 대리운전은 못할 것 같고 네트워크 마케팅을 합니다. 네. 아이고, 바로 넘어갔네. 네. 핀 레벨이 이렇게 되고요. 우리 그룹에는 정학수 리더님이, 정학 사장님이 Founders Crown Ambassador세요.
모든 그분의 노하우를 다 여기서 들을 수 있습니다. 그럼 우리는 최소 Founders Crown Ambassador 될 수 있다는 거죠. 여기에만 <laughs> 있으면 될 것 같고요. 살면서 한번 놓치면 다시 돌아오지 않는 세 가지가 있대요. 그거는 시간, 말, 기회. 항상 내 옆에 있을 것 같지만 지나가면은 없어요. 전 세 번째 기회, 이 암웨이 사업의 기회를 정말 알려드리고 싶은 오늘이고요. 만일 내가 다시 한번 시작할 수 있는 기회가 준다면 나는 네트워크 마케팅을 선택할 것이다. 전 세계 제일 부자인 빌 게이츠가 이런 얘기를 했어요. 그럼 이유가 있겠죠. 그분보다 우리가 덜 부자잖아요. 그렇죠? 근데 이런 얘기를 했다는 건 한 번쯤 생각을 해보셔야 돼요. 살면서 정말로 하고 싶은 일이 있을까? 저는 이거에 답을 스스로 내릴 줄 알아야 된다고 생각해요. 그런 분들이 암웨이를 하실 수 있으세요. 이런 답이 없는 사람은 암웨이라는 그 이상의 엄청난 대단한 기회가 와도 하실 수 없어요. 왜? 어떤 일을 하는 데 있어서 도달하는 데까지는 과정이 있거든요. 그 과정을 하나하나 넘겨야 되는데 우리 아이들한테도 그러잖아요. 내일 모레가 시험이야. 근데 이 아이가 TV만 봐. 웃찾사만 보고. 막 그러면서 TV만 봐요. 그러면서 너 왜 공부 안 해? 물어볼 수 있잖아요. 엄마 어렵네요, 공부가. 공부가 이 세상의 전부인가요? 행복은 성적순이 아니잖아요. 막 이런 얘기. 그럼 어떻게 돼요? 속이 터지죠. 우리 아이가 힘들더라도 조금 더 노력하고 그 과정을 이겨내는 아이가 되었으면 좋겠죠. 근데 왜 우리 엄마들은 <laughs> 시작도 하기 전에. 그래서 말을 아이들에게 해줄 수가 없겠죠. 그럼 부모가 먼저 되는 게 중요할 것 같아요. 그래서 정말 저는 이 문장 너무 좋아해요. 제 스스로에게 참 잘 물어봐요. 너는 정말 살면서 하고 싶은 게 뭐니? 솔직하게. 그거에 정말 적을 수 있는 그분은 행복한 분이세요. 정말. 어제와 똑같이 살면서 다른 미래를 기대하는 것은 정신병 초기 증상이다. <laughs> 아인슈타인께서 이런 명언을 남기셨습니다. 다 똑같이 살고 싶어해요. 어제랑 똑같이. 변화하는 걸 너무나도 싫어해요. 왜? 불편하니까. 근데요, 막연하게 잘 살고 싶잖아요. 그거는 말이 안 되죠. 그렇죠? 어제랑 똑같이 사는데 다른 결과를 기대해. 다른 미래를 결과해. 아직 1월이잖아요. 그렇죠? 2017년도는 좀 다르길 바라죠. 근데 작년이랑 똑같을 거예요. <laughs> 내가 똑같이 행동한다면. 똑같은 생각에. 그래서 세 가지가 바뀌어야 된대요. 지금 내 삶은 5년 전에 내가 선택한 삶이고요. 앞으로 5년 후는 지금 내가 만나는 사람, 듣는 정보, 보는 책에 따라서 달라진대요. 그럼 이 세 가지를 한번 바꿔보면 좋겠죠. 이 세 가지를.
우리는 1년 후면 다 없어질 슬픔을 간직하느라고 무엇과도 바꿀 수 없는 소중한 시간을 버리고 있다. 소심하게 굴기엔 인생이 너무 짧다. 1년 전에 무슨 일이 있었는지 기억하세요 혹시? 어제 일도 가물가물하지 않아요? 저만 그러나요? 제가 플래티늄 됐을 때 워커힐을 갔었는데 너무 좋은 거예요. 야, 한 사람을 이렇게 대접을 해줄 수 있구나. 이렇게 귀하게 대접을 해주는구나. 너무 좋았어요. 근데 그게 암웨이의 최악의 보상이래요. 최악의 보상 맞아요. 다녀오셨어요 혹시? 아직? 최악의 보상이에요. 근데 너무 좋았어요. 너무 좋았어요. 근데 플래티늄까지 어떤 일을 안 해본 거를 내가 목표를 위해서 달려가다 보면 어떻게 돼요? 맨날 행복하고 즐거울까요? 우리 시험 앞두고 시험 공부하고 그 시험날 당일날 행복해요? 미쳐버리겠죠. 어딘가 도망가고 싶잖아요. 모든 게 다 그래요. 그런 과정들이 다 있어요. 근데 지나고 나면 어떻게 돼요? 잊어버려요. 그때는 고통스러울 수 있지만 그게 참 감사하죠. 근데 대부분의 사람들이 그 슬픔을 간직하느라고 무엇과도 바꿀 수 없는 소중한 시간을 버리고 있다는 거예요. 저는 이 글을 봤을 때 그래, 해보자. 고민하지 말고 그냥 해보자. 왜? 지나가면은 이거 기억 안 날 거야. 근데 내가 그걸 통해서 얻는 그 결과가 분명히 나에게 더 좋을 거야. 그 선택이 더 나에게 기쁨을 줄 거야. 그래서 저는 정말 소심하게 굴기 인생이 너무 짧다. 짧지 않아요? <laughs> 네. 할 수 있다고 생각하든 할 수 없다고 생각하든 당신의 생각대로 된다. 전 이 말 너무 좋아하거든요. 할 수 있는 일도 할 수 없다고 생각하면 할 수 없고요. 할 수 없는 일도 할 수 있다고 생각하면 할 수 있어요. 전 그런 작은 경험들 되게 많이 했어요. 그래서 무조건 할 수 있다고 생각하고 저는 제일 좋아하는 말 중에서 위기가 기회다. 이 말 되게 좋아하거든요. 어떤 일이 이거 어떡하지? 아니야, 무조건 좋은 거야. 무조건 난 할 수 있어. 이렇게 저는 바꿔요. 그럼 진짜 그렇게 되더라고요. 아, 이 생각 하나로 달라지는구나. 이게 성공의 원리거든요. 밖에서는 이런 거 안 알려줘요. 성공이 왜 중요해? 이런 생각이 뭐가 중요해? 수학 하나 더 맞춰가지고 점수 하나 올리는 게 중요하지. 하나 안 틀리는 게 더 중요하거든요. 아무 필요 없어요, 그거. 그거는 위에서 잘못 알려주는 거예요. 리더들은 그 자녀들을 키울 때는 그런 거 안 알려줘요. 수학 뭐 풀었니? 아니, 수학을 잘하는 사람 고용하면 되거든요. 영어를 잘하는 사람 고용하면 되거든요. 그 사람들의 이거 패턴이 달라요. 생각의 패턴이. 감히 그분들 다 따라갈 수는 없지만 내가 거기에 부품이 될 필요는 없잖아요. 내 삶에 있어서. 그거를 알아야죠. 생각 하나가 이렇게 달라질 수 있다는 거는 정말 중요한 것 같아요. 그래서 생각을 조심하라. 생각이 말이 되고, 말을 조심하라. 말은 행동이 된다. 행동을 조심하라. 행동은 습관이 된다. 습관을 조심하라. 습관은 인격이 된다. 인격을 조심하라. 인격은 운명이 된다. 왜? 생각 하나로 내 운명이 바뀌니까. 이거에 대한 연결고리를 몰라요, 사람들은. 그래서 그냥 부정적인